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. 시편 백십구 편 오 절 말씀. 아멘. 다시 듣기. 단순히 성경을 읽는 문제가 아닙니다. 성경을 또한 이해하고 소화해야 하며 이를 근거로 행동해야 합니다. 따라서 성경 읽기 대신 성찰하고 반성해야 할 때가 있고 이 둘이 모두 실제적인 행동으로 끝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결코 과거의 말씀으로 행동을 지속할 수는 없습니다. 행동의 연료를 공급할 현재의 말씀이 필요합니다. 따라서 성경에 새롭게 귀를 기울이는 것을 결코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 없습니다. 게다가 우리는 변하며 우리의 상황도 변하기 때문에 그에 따라 적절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새로 들어야 합니다. 사색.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삶을 감당할 수 있도록 붙들어 줄 뿐 아니라 새로운 일들과 우선순위를 선택하도록 우리를 고무합니다.